천팔백사십사 년 텍사스 공화국이 미국에 합병되어 미국의 이십팔 번째 주가 되자 멕시코는 이 합병을 인정하지 않았다. 긴장 상태에 이른 양국 관계는 천팔백사십육 년 사월 멕시코군이 리오그란데를 건너 미군을 기습함으로써 폭발했다. 미국 의회는 오월 십이일 멕시코에 선전포고를 했으며 멕시코도 오월 이십삼일 이를 되받음으로써 전쟁이 시작되었다. 제커리 테일러 장군은 부에나비스타 전투에서 멕시코군을 물리치고 캘리포니아와 뉴멕시코의 점령을 확고히 했다. 천팔백사십칠 년 삼월 미군이 역사상 최초의 육해군 합동작전으로 베라크루스에 상륙해서 천팔백사십칠 년 구월 멕시코시티를 함락시켰다. 결국 양국은 이월 이일 조약을 맺고 전쟁을 종결하였다. 미국은 오늘날의 뉴멕시코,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애리조나, 네바다, 유타에 해당하는 광대한 영토를 멕시코로부터 빼앗다시피 획득하였다. 다만 영토를 손에 넣은 대가로 멕시코에게 천팔백이십오만 달러를 지급하여 체면을 살려주었다.